몸과 우주의 리듬을 찾아서 절기보감. 존재의 씨앗을 틔우는 곡우. 곡우는 봄비가 내려 백곡을 기름지게 한다는 뜻으로 4월 20일 무렵에 들어옵니다. 하지만 촉촉한 봄비가 내려 곡식을 윤택하게 하는 곡우의 이미지는 허상입니다. 이때는 오히려 가뭄이 심하기 그지없습니다. 한 해 농사를 좌우하는 봄 가뭄의 엄습은 농부들을 근심하게 합니다. 입춘부터 청명에 이르는 동안 정성스레 마련한 씨앗이 한순간 말라 죽을 수 있기 때문이지요. 그래서 곡우는 이 절기 동안 비가 와서 붙여졌다기보다 비를 바라는 농부들의 간절한 소망이 담긴 이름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곡우에는 한 해 희망의 씨앗인 볍씨가 싹을 틔울 수 있도록 볍씨를 소금물에 담가 살균과 살충을 하는데 이때에는 부정 타는 일을 몹시 경계했습니다. 실없는 언행을 삼갔으며 상을 당한 집에 조문을 가지 않고 혹시 가더라도 집 앞에 불을 질러 죽음의 기운을 사르는 의식을 치르기도 했습니다. 그만큼 간절한 마음으로 이 시기에 임했지요. 곡우는 봄의 절기 중 마지막에 해당하는 절기로 동시에 입하로 이어지며 여름으로 들어서는 문턱입니다. 봄은 한 해의 아웃라인, 골격을 형성하는 시기로 집을 지을 때 먼저 뼈대를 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만화 슬램덩크에서 주인공 강백호는 화려한 덩크슛만 하려고 벼릅니다. 그런 그에게 주어진 첫 훈련 과제는 제자리 드리블 500회. 기본기에서 화려한 기술이 나오는 법이니까요. 결국 화려한 기술은 새로운 그 무엇이 아니라 수많은 기본기의 다양한 조합일 뿐입니다. 봄의 다섯 절기에서 우리는 삶의 기본기를 다양한 방식으로 배우고 실천했습니다. 화려하게 불타오르는 여름을 앞두고 지금껏 익힌 기본기를 한 점으로 응축시켜야 하지 않을까요? 여름은 어느 때보다도 격렬하고 활발히 움직이며 생명 에너지가 폭발하는 시절입니다. 태양은 대지에 사정없이 장렬하고 초목은 시퍼런 본색을 거침없이 드러내니까요. 무한한 생명의 잠재력을 지닌 볍씨는 곡우에 비로소 완성됩니다.
골밀도가 높은 골격이 튼튼하듯 속이 꽉 찬 볍씨라야 뜨거운 여름에 살아남아 싹을 틔워 무럭무럭 자라날 수 있는 법. 곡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지금껏 해왔던 것을 하나로 응축하는 일입니다. 입춘의 뜻을 세우고 우수에 응어리진 마음을 풀고 경칩에 과감해지고 춘분에 갱신하고 청명에 충분히 마음을 쏟았다면 곡우에는 그 모든 것을 한 점에 모을 때입니다. 바로 삶의 현장에 말이지요. 삶의 현장은 내가 투입한 집중력과 꾸준함에 비례합니다. 그렇다면 현장에 집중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바로 정의 슬기로운 보존에 달려 있습니다. 정은 인체를 이루는 근본으로 인간은 공기와 음식물을 섭취하여 체내에서 정을 만들어 생명을 유지합니다. 시선이 급속히 외부로 쏠리면 기혈이 신체의 상부로 몰려 현기증에 시달리거나 눈이 깔깔하고 쉽게 피로한 증세가 나타나는데 제자리를 지키고 있어야 할 정이 밖으로 빠져나갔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현장을 잘 지킨다 함은 농부가 비가 올 때까지 그 마음을 의심하지 않고 기우제를 지내듯 어떤 외부 조건에도 흔들리지 않고 정신을 한 곳으로 붙들어매는 힘에 달려 있습니다. 인간의 존재성은 현장에서 발화합니다. 자신만의 삶의 현장을 구성하는 능력을 기르지 않으면 존재감을 가질 수 없습니다. 그것은 일상에서 어떠한 일도 스스로의 힘으로 할 수 없는 무기력함을 의미합니다. 스스로 일어서기 위해 뼈의 밀도를 강화하고 정신줄을 콱 움켜쥐어야 할 것입니다. 뜨거운 여름에도 생존하려면 그 수밖에 없지요. 삶의 현장은 곡우의 다른 이름인 간절함에서 생성됩니다. 만물이 곡우 뒤에 소생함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던 것이지요. 여름이 목전에 와 있습니다. 지금 당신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동의보감이 전하는 건강 꿀팁! 정신줄을 놓아 나타나는 여러 증상은 신장의 정이 부족해서 발생합니다. 이를 신음허라고 하는데 대개 과로와 과도한 성생활 혹은 집착과 같은 스트레스가 주요 원인입니다.
신장의 정은 골수와 뇌수와 척수의 생장을 돕는 작용을 합니다. 척수는 뇌로 통하고 뇌는 수가 모여서 이루어지므로 영추라는 책에서는 뇌는 골수의 바다와 같다고 했으며 수혜가 부족하면 머리가 어지럽고 눈이 흐릿하고 몸을 움직이기 싫어하며 항상 누우려고만 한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신정은 인체의 생장 발육뿐만 아니라 정신의 사유활동에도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렇다면 정을 보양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향기가 진한 음식은 정을 생기게 할 수 없고 담담한 음식만이 정을 보존할 수 있다. 이 세상의 음식 중에 오직 오곡만이 담담한 맛을 가졌기 때문에 정을 보양할 수 있다. 죽이나 밥을 끓이면 진한 즙이 가운데로 흘러 모이는데 이는 쌀에 정액이 모이는 것이다. 이것이 정을 가장 잘 생겨나게 한다. 오곡으로 지은 밥을 먹어서 정을 보존해보는 것 어떨까요?